주님이 말씀하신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도 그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가서 그와 함께 살리라.
Gospodin s vama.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Čitanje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U ono vrijeme
그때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모든 계명 가운데에서 첫째 가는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svoga i sve snage svoje. Druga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훌륭하십니다, 스승님. 그분은 한 분뿐이시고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시니 과연 옳은 말씀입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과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보다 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너는 하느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하고 이르셨다.
Nisi daleko od kraljevstva Božjega.
그 뒤에는 어느 누구도 감히 그분께 묻지 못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Braćo i Sestre,
형제자매 여러분,
u životu treba neka uporišna točka na koju se osloniti, pogotovo u teškim trenucima.
우리 모두는 삶을 살아가면서 출발점이 필요합니다. 그 출발점, 그 포인트는 특별히 어려운 순간에 기초가 튼튼해야 합니다.
Treba nam okidači ili kompas.
그래서 방향 설정도 필요합니다.
Život posjeduje auto navigaciju, i želimo doći na drugo mjesto, pogotovo u neki veliki grad Ilicu,
콤파스가 필요한 거죠. 점을 찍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대부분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톰톰 지피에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곳을 찍으면 우리는 즉시 그 지피에스가 우리들을 데려다 줍니다.
onda skopčamo navigaciju,
아무리 작은 골목길이라도 찾아갈 수 있습니다.
ime ulice i broja i pomoć satelita navede nas do svoga.
이렇게 해서 우리는 거기에다가 그 동네 이름도 치고 주소, 번호, 번지도 쓰게 되면 우리는 거기에 도착합니다.
Svom religioznom životu
목적지에 도착을 하죠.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종교 생활, 영성 생활 속에서 그들의 출발점이 있었습니다.
zapovjedi šesto zapovjedi.
율법입니다.
Od toga je bilo tristo zabrana, ne smije, a ostalih dvjesto osam bile su zapovjedi što treba činiti.
육백십삼 개, 심지어 육백십삼 개의 율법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삼백육십 개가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고 이백사십 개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관한 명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율법은
Zapovjedi od iste važnosti bilo je manje važnih i više važnih. I među farizejima
중요한 것도 있고 중요하지 않은 것도 있는 다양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사이들 사이에서도 여기에 관한 다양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koja je to zapovijed najveća,
어떤, 즉 어떤 계명이 더 중요하냐, 어떤 율법 계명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하느냐였습니다.
evanđeoski koji
오늘 이 복음, 방금 들은 복음도 바로 이런 생각에서 나온 율법학자의 질문이었습니다.
događa se
예루살렘에서
prije njegove muke u Jeruzalemu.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선포되었을 때, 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수난당하시고 돌아가시기 전이었습니다.
Pitaju se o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사이, 사두가이인들은 이 죽음에서의 부활에 관해서 서로 논쟁하고 있었고 계명에 관한 논쟁이었습니다.
razgovaraju o zapovjedima i jedan od njih pismoznanac prilazi Isusu pa ga pita ono što je najvažnije za njegov život, kako dalje.
그 중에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다가와서 물었습니다. 계명 가운데서 첫째 가는 계명이 무엇이냐? 도대체 어떤 계명을 지키면서 살아야 하느냐, 무엇을 해야 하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Dobronamjeran
성경을 해설하는 사람들에 의하면 이 율법학자는 좋은 의도로 예수님께 질문을 했다라고 합니다.
farizeja pismoznanaca
다른 율법학자들이나 사, 바리사이들로부터 어, 힘들어했었던 사람입니다.
pitanje uhvatili u
그러니까 예수님, 사실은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했지만, 즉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을
Ovaj pita: Gospodine, koja je zapovijed važnija u zakonu?
올가미에 걸리게 하려고 많은 나쁜 질문들을 했지만 이는 좋은 의도를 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첫째 가는 계명이 무엇이냐 직접적으로 묻고 직접적인 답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Odgovor. Direktno, ne iznosi mišljenje, uzima dva Starog zavjeta, ponovljenog,
그런데 예수님은 직접적인 답은 하시지 않습니다. 당신의 의견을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 구약 성서의 두 텍스트를 인용하십니다.
Levijskog
하나는 신명기의 말씀이고 또 하나는
kaže: Prva je slušaj Izraele, Gospodin Bog je naš gospodin jedini.
레위기였습니다. 이런 말씀이죠. 첫 번째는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Zato ljubi gospodina Boga svoga iz svega srca svojega, iz sve duše svoje, iz svega uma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svoga. To je
라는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이것이 첫 번째 계명이다 라고 하셨고, 둘째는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A druga je ljubi svoga bližnjega samoga. Nema drugih zapovjedi većih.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Ova prva riječ prve zapovjedi, vjerojatno zbog toga što
이 첫 번째 계명에 대한 말씀은 어쩌면
nekako kao da nam je i do sada prošla
가장 먼저 제시한 것이
kroz pamćenje. Šema Izrael, slušaj Izraele.
우리들의 의식이나 우리가 잘 들어왔던 이 말씀, 슈마일 이스라엘, 들어라 이스라엘이라 라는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주 이 말씀을 소홀히 합니다. 슈마엘, 들어라 라는 말씀 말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슈마엘이라는 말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것은 문명화된 시대에 살면서 너무나도 많은 소음이 있고 아주 바쁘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서로 들어줄 줄을 모릅니다. 부모들은 자식들의 말을 들어줄 시간이 없습니다.
Oni drže
일 때문에 바쁘다고 합니다. 또 자녀들은 이 귀에다 이어폰을 꽂고 있어서 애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djedovi ili bake povećaju televizore kući jer dobro ne čuju, pa ne čuju druge što im govore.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귀가 잘 들리지 않아서 텔레비전 네, 볼륨을 자꾸 자꾸 올려놓습니다.
I možemo tako i dalje primjera to sve dovodi do
그래서 우리는 소음 속에서 삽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남들을 듣지 않을 여러 다양한 방법들이 이 문명화된 시대에 존재합니다.
komunikacije, a onda često i do svađe.
그래서 서로 소통하기가 어렵습니다.
Slušaj Izraele, slušaj čovječe, Bog govori.
심지어는 싸울 수도 없을 정도로 소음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Jer kad Bog govori, onda govori
슈마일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들어라.
i traži od nas da odgovorimo na taj, na njegov poziv.
우리들의 마음을 향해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 귀에 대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대답하라.
Slušanje je sastavni
그 부르심에 대답하라 라는 요구입니다. 들어라 라는 것.
imamo
듣기는 우리들의 삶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귀가 있습니다. 귀가 두 개나 있습니다. 선물입니다. 잘 들으라는 뜻입니다.
svim darovima ono što to cijenimo.
듣는다. 이것은 큰 선물입니다. 우리는 이미 받은 많은 선물들이 있습니다.
I ne daj Bože da izgubimo.
그 선물들을 우리는 제대로 활용하지 않습니다.
Bi već tek vidjeli kolika je to dragocjenost
주님, 이러한 선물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čuti
이 선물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듣는 것, 이 청각이라는 선물을 가진 것, 그래서 새들의 지저귐도 듣고 어머니 아버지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고 친구의 말도 들을 수 있습니다.
Majka Teresa, oni koji su je dobro
대단한 선물이지 않습니까? 캘커타의 마더 데레사,
je dvije u molitvi je
마더 데레사를 잘 안다라고 하는 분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마더 데레사의 삼분의 이의 기도는 듣기였다고 했습니다. 듣기 기도를 하셨답니다. 한 시간 동안 기도할 때 사십오 분 동안이나 마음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런 뒤에 마더 데레사는 주님께 말씀드리는 기도를 하셨답니다. 하느님께서도 세상을 창조하실 때 우리들의 이런 신체 구조를 만드실 때 우리들에게 두 개의 귀를 만들어 주셨고 입은 하나만 만들어 주셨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적어도
Isto tako,
조금만 말하고 두 배로 들어라 라는 뜻이었습니다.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 생활의 기도는 한 결혼 생활의 아주 중요한 구성인데 결혼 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듣기입니다. 귀를 열고 들어야 합니다. 마음을 열고 상대편을 들어야 합니다. 배우자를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결혼 생활 속에서 자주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죠. 그러니까 남편이 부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여자들은 하루에
a mi muškarci samo
만 사천 단어를 만 사천 단어의 말을 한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칠천 단어밖에 안 한대요. 이런 식으로 여자들은 두 배의 말을 합니다. 남편이 말을 하면 뭐라고? 뭐라고 했지? 뭐라고 했지? 자꾸 묻습니다. 이건 아주 간단한 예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듣기는 참 중요합니다. 그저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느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두 개의 계명을 말씀하셨는데 사랑입니다. 사랑은 참 중요합니다. 이 두 계명은 두 개의 날개와 같습니다. 날아오를 수 있는 날개, 우리들의 영신생활의 날개라고 할 수 있죠.
ljubavi prema čovjeku nema. Ili ako ne znamo,
하느님과 사람을 향한 사랑이 부족하다면 우리들의 이웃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어떻게 도와줘야 하는지 모르는 거죠.
lijepu riječ, mi gazimo ovu drugu,
두 사람이 서로 바라보면서 멋진 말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계명에서 누군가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지었다면 하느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웃을 미워하게 됩니다.
Kaže, ako tko kaže ljubim Boga, a mrzim svoga brata, lažac je.
요한복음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한다면 거짓말장이라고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 삶에 우리들을 참여시키셨습니다. 신성의 삶에 참여시켰는데 우리들을, 우리들을 사랑을 위해서 창조하셨고 사랑하라고 창조하셨습니다. 이런 사랑이라는 능력을 우리들의 삶 속에서 배워야 합니다.
Mogao ostaviti
사랑의 가장 위대한 표현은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 남겨주신 가장 위대한 사랑의 표현은 이 성체입니다. 성체라는 위대한 선물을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선사하셨습니다.
Blizina. To je najveći dar koji čovjek može da
가까이 하심입니다. 이것이 가장 위대한 선물입니다.
Ne buket cvijeća,
그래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선물은 꽃 부케나 혹은 향수나 혹은 그 외에 자동차를 선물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기, 누군가의 곁에 머물기입니다.
ne novac, ne nego biti blizu. Pogotovo osjećam čovjek
특별히 어떤 한 사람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함께 머물러 주기입니다.
ima ljudi koji iskorištavaju teške situacije ljudi koji su bogati i koji ne žele potrošiti ni malo na one koji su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어려운 상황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권력이 있고 돈이 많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I sada ću ispričati jednu priču koja vrlo tužan
그런 스토리가 있죠.
završetak i odnos jednog bogatog čovjeka prema dvije obitelji.
그런데 그 아주 슬프게 끝납니다. 어떤 그 돈이 많은 사람과 두 가정에 관한 스토리입니다.
Priča kaže kako je bogati poslovni čovjek jednoga se poslijepodneva
비즈니스맨, 돈이 많은 비즈니스맨이 오후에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iznenadio sagledavši dvojicu muškaraca kako jedu travu na polju pokraj ceste.
그런데 두 남자가
Zaustavio je svoj veliki luksuzni automobil i izišao vani da vidi što se to događa.
길거리 근처에서 잡초를 뜯어먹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아주 새로운 좋은 차를 멈추고 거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Hej čovječe, što je s tobom? Upitao je.
그리고 나서 물었습니다. 뭐라고 있습니까?
Zašto jedeš travu?
라고 물었죠. 왜 그 잡초를 먹고 있어요?
Nemam posla, nemam što drugo jesti, odgovorio je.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저는 실직자입니다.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라도 먹으려고요. 라고 답했습니다.
Sa mnom u moju kuću.
아, 진짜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 집에 함께 갑시다.
Ali gospodine, ja imam ženu i dvoje djece.
하지만 그 사람은 저는 제 아내와 두 명의 자식들이 있어요.
Nema problema, povedi ih sa sobom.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맨은 같이 오세요.
Okrenuvši se drugom čovjeku, pita ga, a ti zašto i ti ne dođeš?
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럼 당신도 함께 가지 그래 라고 했습니다.
Drugi je čovjek sramežljivo odgovorio, ali gospodine, to bi moglo biti previše za vas.
그러자 그 사람은 이렇게 답합니다. 아우, 신사분,
Ja imam ženu i šestero djece.
신사분에게는 지나치게 부담이 될 것 같아요.
To je još bolje, povedi ih sve.
저는 아내와 여섯 명의 자식들이 있습니다. 괜찮아요. 모두 오세요.
Tako su se svi popeli u veliko vozilo i dok su se vozili, jedan od tih jadnika kaže: gospodine, prijatno smo iznenađeni vašom dobrotom.
라고 비즈니스맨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이 그 큰 차에 함께 탔습니다. 이렇게 같이 가고 있으면서 그 중에 가난한 그, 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우, 신사분, 이렇게 저희에게 관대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Ne možemo izraziti koliko smo zahvalni što ste nas sve poveli sa sobom.
저희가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겠군요. 저희 모두를 이렇게 데리고 가시다니요.
Bogataš odgovorio: nema nikakvih problema.
그러자 그 부자 비즈니스맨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Znate, naš vrtlar je otišao prije dva mjeseca u penziju, a trava u mojem vrtu već visoka metra.
아, 괜찮습니다. 저희 집의 정원사가 두 달 전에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일을 그만두고 그래서 저희 정원에는 잡초가 사 미터나 높게 자랐습니다.
Moji ljudi,
라고 하는 거예요. 형제자매 여러분,
puno novca.
Njima
그 돈이 많은 비즈니스맨이었습니다.
misle da su dovoljni sami sebi.
그들에게는 자주 하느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돈 자기 자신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들의 안전함은 은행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구조에 있다고 생각하고 그 외 다른 것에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인가 주님을
Licem u lice. Kao s onim bogatašem koji kaže, molim te gospodine, pošalji Lazara samo vršak svoga prsta umoči.
면대면 했을 때 그 부자는 어쩌면 그 부자는 주님, 저 라자로를 저희 집으로 보내서 물 한 방울이라도 찍어서 제 혀를 식혀주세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Čovjek nema pravo enormno, on ga mora podijeliti životinjom sa
한 남자가, 한 사람이 부자라면 자기만 가질 권리가 없습니다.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황 프란치스코께서는
poziva da se pomogne
교황직에 계시는 내내 하시는 말씀이 가난한 사람들 중에 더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라고 하셨습니다. 인간적인 고귀함, 조, 이 존엄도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계명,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 말입니다. 그것은 우리들 곁에서부터 실현되어야 합니다.
gospodina svim razumom, svim srcem.
슈마일 이스라엘, 들어라 이스라엘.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어, 그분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대의 징표를 읽도록 초대받았습니다. 가장 먼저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Kako se to oduljilo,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기다렸습니다. 빨리 오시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 어, 기다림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언제 재림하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filozof
하지만 이 기다림 속에서 어, 철학자는 이 기다림에 대해서 아주 멋진 비교를 했는데
takvo stanje pod reflektorima ne vidi nikoga u publici, on sam je u jakom svjetlu, ali ispred sebe vidi samo
어떤 극장에서 배우가 강렬한 빛이 그 무대를 비추고 있었기 때문에 관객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to mu je
그래서 배우는 그 강렬한 빛 속에서
sabrati na posao.
빛 속에 서 있었는데 그에게는 대단한 큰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관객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는 집중해서 자신의 연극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느님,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재림은 오늘 저녁일 수도 있고 일주일 뒤일 수도 있고 혹은 누구에게는 오 년 뒤일 수도 있고 아무도 모릅니다.
Pričvršćeni.
하지만 그분께서 오시는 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Gospa je osluhnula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준비해야 합니다. 성모님께서는 듣는 자세를 취하시며 살아가셨습니다. 하느님께서 가브리엘 대천사를 보내셨을 때도 들으셨고 제가 여기 있사옵니다. 저는 당신의 겸손한 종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건 메주고리예 성모님의 발현을 사십 주년을 지내고 있습니다.
koji su imali otvorena
그동안 오천만 명이 넘는 순례자들이 이곳을 찾아왔고 영혼과 마음을 하느님의 말씀을 향해 열었습니다. 성모님의 말씀을 향해 열었습니다.
spovijedonice, oko Međugorske crkve.
그것은 오늘 저녁 고해소 앞에도 많은 신자들이 고해성사를 받으려고 줄을 서 있습니다.
Dokaz za to su tisuće duhovnih zvanja svećenika, duhovnika i Dokaz za to su milioni povraćenih srdaca, tisuće života.
또 이건 메주고리예에서는 수많은 사제들, 남녀 수도자들이 이곳에서 성서를 받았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수백만의 사람들, 수천만의 사람들이 회개하고 마음을 열고 신앙으로 되돌아왔습니다.
Želi Božji službenici rekli otvorili ja želim služiti Bogu do kraja.
즉, 제가 여기 있습니다.
Želim biti novi čovjek, Bože, pomozi mi.
하느님을 죽을 때까지 섬기며 살아가겠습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Papa nas najviše pozivao
라고 고백한 사람들입니다.
u ovo vrijeme na molitvu, poruku
성모님께서는 특별히 이 기간 기도하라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zbog čega kad se crkva nalazi u krizi, svijet nalazi u krizi, onda su prvo napadnute dvije stvarnosti.
가정에 대한 메시지를 보면 가정이 위기에 빠지면 교회도 위기에 빠지고 교회가 위기에 빠지면 사회, 세상도 위기에 빠집니다.
Obitelj,
그런데 가장 먼저 가정과 교회를 위협한다고 했습니다.
obitelj koju je Bog
가정은 하느님께서 설립하신 것입니다.
stvaranja muške i ženske stvorio, na to je važnijeg plana, nauku, a ona stoji čvrsta i snažna ako je povezana sa molitvom i ako se nalazi na čvrstim temeljima.
세상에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그때부터였습니다. 그렇게 가정을, 즉 남녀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조하셨다. 창조, 즉 그래서 남녀는 굳건하게 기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Znamo u prispodobu danas jedan je gradio
두 사람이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na čvrstoj stijeni, a drugi je gradio na pijesku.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비유 말씀, 한 사람은 든든한 바위 위에 집을 지었고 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었습니다.
I kad je došla oluja, bura, ona koja je bila na stijeni je
그리고 폭풍이 몰아쳤을 때 그 모래에 지은 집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bila na pijesku raspala, rasula.
든든한 바위 위에 집을 지은 그 집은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Govori se o temeljima. E, ne, se ne govori koliko je
바로 기초입니다.
Kuća imala kat.
katova, koliko je imala unutra soba, koliko je imala prozora, kojom je bojom bila obojena, imala fasadu.
어떤 텍스트의 작가는 그 집이 몇 층이나 되는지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방이 몇 개였는지 창문이 몇 개였는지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Govori o temeljima. Jer su temelji najvažniji.
그래서 페인트칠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말하지 않습니다.
Oni su sve A upravo temelji su ono što Isus govori večeras u Evanđelju, ljubi Boga iznad svega i ljubi bližnjega kojeg je Bog stavio.
단지 기초의 중요성에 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저녁 복음에서 하시는 말씀, 가장 먼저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이 우리들의 인생의 기초입니다.
Pa evo, braćo i sestre, razmišljamo o temeljima naše vjere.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Zamolimo Gospodina da ponovo
Ponovno u
우리들이 신앙의 기초를 생각하면서 주님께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ne o drugima, nego u mom srcu, u tvom srcu da i se ti želju za svetošću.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입니다. 내 마음의 신앙의 기초를
Gospodine, recimo večeras, ja želim rasti na svetosti i ići tim putem ti me vodi.
위해서 기도하고 거룩하게 살겠다는 그 희망을 불어넣어 주십사 청합시다. 그래서 주님, 오늘 저녁부터 저는 거룩함의 길에서 성숙하고자 하오니 저를 인도하여 주소서.
Tu sam, tvoj sam i tvoj sam. Tako neka bude.
저는 당신 것이옵니다.
Amen. Hvala Isusu najljepše.
라고 기도합시다. 항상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늘 주님을 찬미합시다.
A sada, braćo i sestre, ustanimo.